안녕하세요, 전문가 여러분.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7월 4일 연휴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긍정적인 생각만 하려고 노력하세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87889 계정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14포인트 하락했어요. 그 주에 거의 모든 상승분을 반납했죠. 그래서 7773, 807로 올랐다 7886으로 다시 내려와 주간 기준 제자리입니다. 비트코인은 급등 중이었죠. 3일에 98에서 거래를 시작한 걸 볼 수 있어요. 힘으로 올랐다가 107로 다시 내려왔어요. 거기서 0.5 비트코인 더 매수했고 7월 4일 반등으로 자금 조달 수수료가 마이너스로 돌아섰어요. 제 비트코인 거래로 21,000달러 수익 중입니다. 지금은 365달러로 21,000달러를 벌었는데 이제 357달러 3.5 비트코인이 됐어요. 이더리움도 26일에 구매했어요. 더 추가하진 않았어요. 6일에 21K, 6월 23일 그리고 2600까지 올랐다가 2500으로 다시 내려갔어요. 펀딩 수수료는 약간 플러스예요. 달러 거래에 115달러를 지불했어요. 이더리움 2089에 더 많은 주문을 넣었는데 좋아 보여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비트코인 108,000이에요. 주간 차트에서 이번 주 24시간 남았고 지금까지 주간 캔들은 도지 반전 캔들이에요. 마치 shooting star doji candle이에요. 차트를 정리하면 더 잘 보일 거예요. 차트를 숨길게요. 이제 보이시죠? 이 작은 doji candle 여기 이게 반전이 될 수 있어요. 해머로 바뀌려면 상승이 필요해요. 아니면 비트코인에 좋지 않을 거예요. 이게 상단을 표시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지표들은 여전히 좋아 보여요. 크립토 구루봇은 여전히 파란색 매수 신호예요. 크립토 마스터 코스는 jamescryptoguru.com에서 받으세요. 년 3월 27일 23K에서 매수 신호가 떴고 108K에서도 여전히 매수입니다. 비트코인 지표봇도 80K 바닥에서 매수 신호를 보냈고 매도 신호는 아직 없습니다. 스토캐스틱은 이중 정점을 찍었지만 여전히 상승 중입니다. 스퀴즈 모멘텀은 계속 녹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표 해석법은 크립토 마스터 코스 jamescryptoguru.com에서 배울 수 있어요. 주간 차트는 여전히 큰 상승 깃발 모양입니다. 반감기 4주 후, 아니 4년 후, 정확히는 560일 후인 9월까지 마지막 상승 펌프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기 상승 깃발이 있고 폴 기준으로 목표가는 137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죠. 이는 어떤 금융 정보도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 스스로 실사를 해야 합니다. 이건 제 거래이고 제가 보고 해석한 바를 공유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상승 깃발 패턴으로 보입니다. 일봉에서 확대해보면 이 폴과 깃발이 더 명확히 보입니다. 하지만 stochastic은 과매수 상태고 이중 정점 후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Squeeze 몹이 녹색으로 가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돌파했어요. 약간 더 높은 고점을 찍었죠. 1만 1천, 11만, 11만 약간 더 높은 고점 좋은 신호예요. 더 낮은 고점은 아니었어요. 4시간 차트에서 돌파했다가 다시 들어와 지금 이 추세선 저항에 있어요. 여전히 낙관적이에요. 상승세는 계속 가야 하니까요. 제 생각엔 승리 포지션을 너무 일찍 닫지 마세요. 거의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거래가 활성화됐어요. 더 물량을 추가했어요. 주 이평선이 여기 있어 106천 내 진입, 105천 내 손절, 목표가까지 익절할 거예요. 리스크 대비 보상은 8.6달러로 31,000달러 수익, 36배예요. 배 레벨은 31만이 되겠네요. 에서 거래 시작돼요. 손절매는 105천이에요. 비트코인 주문이 있는지 볼게요. 왜 주문 넣었네요. 이게 제가 비트코인에 잡을 거래예요. 이더리움도 확인해 볼까요? 더 정보가 있나?
이더리움 주간 차트에서 2,500달러네요. Stochastic은 아직 과매수가 아니에요. 여전히 상승 중이고요. 거래량도 늘고 있어 좋아 보이네요. 크립토 구루는 아직 매도 신호예요. 매수 신호는 아직 안 왔어요. 매도 신호 후 하락했죠. 매수 신호는 없었고요. 비트코인 지표는 매수 후 매도라 변동이 심해요. 지금은 방향을 잡기 어려워 보여요. 일봉에서 stochastic은 과매수예요. 점선 아래 과매도일 때 매수 타이밍이에요. 여기가 매수 시점이었죠. 6월 6일 저점에서 2100에 매수했어요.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었어요. 점선 위면 매도 시기로 지금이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더리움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잠깐만요. 차트 조정할게요. 4시간 차트로 더 자세히 볼게요. 4시간 차트에서 stochastic 과매도 시거래했던 지지선에 다시 닿았어요. 활성화 직전까지 갔었죠. 그래서 2500으로 올랐습니다. 주 이동평균인 6으로 옮길 거예요. 4시간 차트에선 여전히 bull flag 형태, bull flag죠. 의 진입, 여기도 강한 지지선이에요.
주요 지지 구간이 바로 저기예요. 이 구간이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이 선들을 여러 번 터치한 걸 볼 수 있죠. 여기저기서 여러 번 반등한 걸 보면 이 구간에 지지가 많아요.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 구간이에요. 거래를 2347로, 손절은 24411로 잡을게요. 이더당 35 리스크로 저항선 상단 목표. 그 다음 연간 저항선까지 가져갈 거예요. 비트코인의 마지막 상승 펌프가 있다면 이더리움도 따라갈 거예요. 이게 제가 할 거래예요. 이더당 $35로 $900 벌 수 있는 25배 위험 비율이에요. 에서 시작해 2421에서 손절, 연간 저항선인 3300에서 익절해요. 레버리지 없이 $35로 $869 벌 수 있어요. 10배 레버리지면 $8,900죠. 이게 제 이더리움 거래예요. 지금 이 두 거래 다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으로 21,000 profit. 아니 죄송해요. 이더리움으로 14천 profit이에요. 비트코인으로 21,000. 비트코인 거래가 커졌네요. 좋아요.
우리 텔레그램에 참여하세요. 지금 184명이 온라인에 있어요. 아, 텔레그램 번역 기능이 고쳐진 것 같네요. 네, 텔레그램 번역이 수정된 것 같아요. 좋네요. 도널드 트럼프, 알겠어요, 알겠어요. 가격이 올라야 해요. 더는 못 참겠어요. 매일 가격 보는데 아직 우리가 아직 4월 관세 뉴스로 저점 매수에 대박 났죠. 아주 좋아요. 토론 중인 사람들 대화에 참여하세요. 지금 텔레그램에 184명이 있어요. 이 사람이 거래를 시작했네요. 텔레그램에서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 영상 아래로 내려가 보세요. 조금만 사도 60K 보너스를 받아요. 주요 거래소 iTrade, Weex 가입만 해도 $200 보너스. KYC 없는 글로벌 거래소예요. $100 보너스는 미국, 영국, 호주 전용이에요. X에서 지금 경품 이벤트 중이에요. X에서 107,900명이 팔로우 중이에요. 2018년 제 말이죠. 비트코인은 총의 발명과 같아요. 활과 검이 10만 년간 중요했지만 총이 나오자 끝났죠. 기술은 모든 걸 앞서가죠. 비트코인은 총인데 아직도 활과 화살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Bybit의 인도 암호화폐 사용자들에게 다음 주부터 큰 변화가 올 텐데 걱정될 거예요. 모든 거래에 18% GST를 부과한대요. 미친 짓이죠. 아무도 수익 못 내고 결국 거래 안 하고 인도를 떠나게 될 거예요. 비트코인, 여러분 나라에선 이런 일 없도록 하세요. 세금이나 거래세 밀어붙이는 사람들은 다 쫓아내세요. 그냥 바보들이에요. 비트코인 108천에서 반등할지 깨질지 봐야겠네요. 신 앞에 섰을 때 누가 죽이라고 시켜서란 변명은 못해요. 지지선에서 비트코인 반개 더 샀어요. 독립기념일 축하해요. 거기서 좀 반등했네요. 좋아요. 이제 내 비트코인 거래가 약간 이익이 나고 있어요. 더 올랐네요. 그리고 X는 저기.
Bybit에서 지금 진행 중인 건 대규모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 모든 길은 EU Bybit로 통해요. 10만 USDC의 엄청난 상품이죠. 아이폰 16 프로맥스 5대 PS5 10대요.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 이 링크로 EU promo에 참여하세요. 아이폰 16 프로 5대 PS 10대 전부. 거래소가 항상 커뮤니티에 상품을 주네요. 어제 영상은 유튜브에서 3000 view 중 여섯 번째예요. X에서 훨씬 더 많이 봐요. 보시다시피 X 조회수가 훨씬 높아요. 어제 영상이 7200회, 유튜브의 2배네요. 평화, 키인, 고마워요. L7 가자고요. 대단해요, 형. 비트코인 거래 따라했는데 대박이에요. 지금 107K 추가 매수 중이에요. 대박이네요. 강세장 후 목표가요? 130, 135, 38이요. 전에 140, 150이라고 했죠. 그분 보통 맞아요. 브이랄님, 지원 감사합니다. 우리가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 일이 일어난 후에는 조정이 얼마나 큰지 봐야 해요. 대화에 참여해 주세요. 텔레그램에 가입하세요. 댓글이 많네요. 이 멋진 댓글과 메시지 감사합니다. Bybit 상품에 대해 계속 거래소에서 나눠줄 거예요. 제가 언급하려면 커뮤니티에 많은 선물을 줘야 해요. 100달러를 드렸어요. 지난주엔 아이폰 16을 줬죠. 이제 아이폰 16 10대와 플스가 있어요. 거래소에서 계속 선물 받아 여러분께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는 Bybit에서 많이 거래해요. 제가 주로 쓰는 거래소예요. 저는 주식은 찰스 슈왑과 IB에서 거래해요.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봐요.